정동원 초등학교 때 처음 키운 강아지가 집을 떠나 산에서 죽었다. 구월 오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 개는 훌륭하다에서는 게스트로 가수 정동원이 출연했다. 정동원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개를 처음 키우게 됐다. 휴게소에서 버려진 개를 키웠는데 이름이 정훈이었다고 말했다. 이어 그는 풀어놓고 키웠는데 없어졌다. 반려견은 보호자 앞에서 죽기 싫어한다는 속설 있지 않냐면서 산에서 죽었다고 돌이켰다. 강형욱은 그 속설에 대해 확실한 건 아닌데 개는 무리지어 살지 않냐. 군집단에서 죽게 되면 병균을 옮길 수도 있으니 떠난다는 속설이 있다. 박해진 사실은 없다고 설명했다. 한편 매주 월요일 밤 열한 시 십 분 방영되는 개는 훌륭하다는 성숙한 반려동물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반려견과 사람이 행복하게 어우러져 사는 법을 함께 고민해보는 프로그램이다.